오월 이십이일 역사 속 오늘 조미 수호 통상 조약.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은 천팔백팔십이 년 조선과 미국 간에 체결된 조약이다. 이 조약은 조선이 서양 국가와 맺은 최초의 수호 통상 조약으로 천팔백팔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에 조선의 전권위원 신헌, 김홍집과 미국의 전권위원 로버트 윌슨 슈펠트 간의 제물포에서 체결되었다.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은 생활필수품과 사치품 수입에 대해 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수출품에 대해 오 퍼센트의 관세율을 적용하기로 하는 등 조세에 관한 내용이 규정되어 있다. 이 조약은 한국 역사상 서양 국가와 맺은 최초의 조약이며 이 조약을 시점으로 영국, 독일 제국, 이탈리아 왕국, 러시아 제국, 프랑스 제삼공화국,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같은 여타 유럽 열강들과도 외교 관계를 맺기 시작했다. 조미 수호 통상 조약에 따라 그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삼 년에 초대 미국 전권공사가 인천에 도착하여 조약에 비준하였다. 그 후 조선 정부에서도 민영익을 전권 대신에 임명하고 부관 홍영식, 서광범 등을 미국에 파견하게 되었다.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은 미국이 조선과의 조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한 천구백오 년 칠월까지 유효하였다. 이 조약은 미국이 조선에 대한 지식과 통상의 이익을 인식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조선은 서양과의 통상을 시작하게 되었다. 이 조약은 또한 조선이 서양과의 통상을 통해 자신의 국제적 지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.